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제가 충청도, 여기가 충남 온양 온천 초등학교 빠따형이 간다. 자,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비가 엄청나게 왔어요. 네, 실내 체육관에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온양 온천 초등학교라고 하면 초등학교 탑을 찍는 학교입니다. 먼 길을 왔는데 한번 아이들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펜스부터 마운드, 정말 운동 환경이 정말 좋네요. 아, 이렇게 이천십육 년도 여기에 이제 선수들이, 야, 우승, 우승, 뭐, 이렇게, 와, 야, 몇 개를 한 거야 도대체? 야, 우와, 이건 준우승, 아, 동메달, 준우승, 와, 동메달. 응, 진짜 역사와 전통이 있는 학교라서 그런지, 이야, 이거 보세요. 트로피가, 우와, 이거 카메라 하나에 담질 못하겠는데? 이야, 대단합니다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 얘들아. 아, 안녕, 반가워. 아, 고맙다. 아. 어. 얘들아. 어, 고맙다. 야. 고맙다, 고맙다. 야. 어. 온양온천 초등학교라고 하면은 나 초등학교 때부터 거의 레전드 학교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몸 풀어주세요. 엄청난 전통을 가진 학교거든요. 온양온천 초등학교에 왔습니다. 빠따형이 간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온양온천 초등학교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분위기가, 오, 역시 그 기대 이상입니다. 기대 이상. 와, 뭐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야, 어, 무슨 초등학생이 무슨 고등학생 마냥 저렇게 딱, 네? 운동하는 게 역시 와, 강호입니다. 강호. 야구공이 도대체 몇 개야 이거? 와, 여러분들 뭐 기차도 아니고 이거 보세요. 야구공. 와, 와, 공이 몇 개야 도대체 이거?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박스, 열두 박스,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와, 씨. 공이 열일곱 박스가 있어. 와, 뭐 하는 거지? 아, 지금 아무래도 동계 시즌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체력 단련을 또 하는 모습이에요. 아, 겨울에 오면은 막 타이어 끌고 이런 거 생각했는데 체계적으로, 예, 이렇게 훈련을 하는 모습입니다. 아, 힘들죠. 이거 저도 해봤는데 엄청 힘듭니다, 이게. 예. 아, 점프. 점프. 저 아이들, 예? 성장 발달에 또 점프만 한 게 없지 또. 예.
둘, 셋.
지금 제 옆에는 온양온천초등학교 이 명문 야구단의 감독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온양 온천초등학교 야구부 감독 서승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온양온천 초등학교가 역사와 전통이 엄청 깊잖아요.
네네.
몇 년 정도 됐죠?
저희 학교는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창단을 했고요.
칠십육 년이요? 그럼 지금 몇 년이 된 거죠?
네. 지금 이제 저희가 한 사십오 년 정도 됐습니다.
와, 사십오 년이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감독님으로 부임하신 지는 아, 팔 년째 지금 여기서 감독님을 하고 계시고, 들을 지도하실 때 좀 어떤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해서 좀 지도를 하시나요?
저는 이제 팔 년째 됐습니다. 어, 저는 정말 아이들이 이제 야, 앞으로 성장을 해서 야구를 오래 해야 되는데, 그 오래 하기 위해서는 기본기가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들고요.
네. 음,
그래서 아무래도 다른 감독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정말 기본기 중점적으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온양온천 초등학교가 이 엄청 오래됐잖아요.
네네.
지금 프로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배출되지 않았나요? 그러면?
네, 많은 선수들이 지금 프로에서 활동도 하고 있고요.
뭐 대... 네.
뭐 지금 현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수는 뭐 삼성의 장필준 선수, 그리고 한화의 김범수 선수, 뭐 삼성의 또 김민수 선수 현재 같이 하고 있고요.
아, 음,
그 전에 이제 케이티 위즈의 홍성용 선수 지금 코치님으로 활동하고 계시고, 지금 갑자기 여쭤보니까 많은 선수들이 있는데 생각이 안 나네요.
어, 예, 너무 엄청 많죠.
네.
예, 뭐 프로 출신이 사십오 년이면 저 초등학교 때도 사실 온양온천 초등학교가 그때도 역사와 전통이 깊다고 했는데 뭐 지금 오면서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됐고, 예, 오늘 또, 또 생각보다 감독님이 이제 초등학교 감독님이라고 생각하면 막 좀 이렇게 좀 무서우시고 좀 딱딱하시고 이런 거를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되게 유하셔가지고 굉장히 놀, 아, 상황, 상황에 따라서 또 이제 또 엄하게 할 때는 또 엄하게 하시고.
상황에 따라서 조금 네.
예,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자, 온양의 온천초등학교. 온천이 유명한 곳으로만 알았는데 사실은 온양에는 온양 온천초등학교라는 명문 야구단이 있습니다. 온양 온천 야구부 친구들과 함께 오늘 즐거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알지? 다 말 안 해도 알지? 자, 빠따! 야! 출발합니다! 온양 온천 초등학교의 자, 저학년들부터 너무 또 하드 클래스를 먼저 보여드리면은 또 재미가 없어지니까 우리 저학년 귀여운 우리 막내 몇 학년이죠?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삼 학년 우리 온양온천초의 막내를 맡고 있는 신동민이라고 합니다.
아, 막내를 맡고 있어요?
예.
포지션은 어디예요?
미정입니다. 아직.
예?
미정입니다. 아직.
아직 미정.
예.
그러면 오늘 어떤 피칭 보여주실 거예요?
정해진 게 없습니다.
아, 정, 정해진 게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감독님한테 배웠던 대로 차근차근 한번 좋은 피칭 한번 보여주세요.
예.
칠십삼, 칠십육, 칠십육.
온양온천초 삼 학년 이기윤입니다.
오늘 어떤 피칭 보여줄 거예요?
저 오늘 저 직구
직구 한 몇 킬로까지 오늘 자신하십니까?
저 오늘 팔십?
삼 학년 친구인데 키가 크네요. 오, 칠십팔, 팔십사.
온양온천초 삼 학년 강동하입니다.
자, 오늘 어떤 피칭 보여주실 예정이세요?
어, 팔십 킬로미터 찍어보겠습니다.
팔십 킬로미터를 찍는다고요?
예.
한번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아니 폼이 그 엔씨 다이노스인가? 강윤구 선수인가? 강윤구 선수처럼 팔스로잉이 굉장히 부드럽네요. 오, 칠십칠. 스피드보다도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있어요. 오. 자, 라사나 칠십구.
나.
사 학년이라고요? 네. 등본 때와 가서. 오. 오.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구, 오, 칠! 오, 몇 킬로?
백오십 킬로그램.
백오십 킬로요? 어. 여기까지 봤는데 아직도 구독 안 누른 사람이 있다고?